네, 근데 다시 이쪽 측면에서 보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측면에서 보니까 백스윙 했다가 백스윙 거의 많이 안 들고 계세요. 근데 이 상태에서 안으로 굉장히 잘 들어오고 계세요. 제가 봤을 때 오히려 약간 이렇게 플랫한 낮은 백스윙하고 그리고 약간 그 힙 회전이 다 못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훅이 나는 경우인데요. 보세요. 백스윙 했다가 in으로 잘 들어오세요. 근데 치고 나서 힙 회전이 제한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오히려 훅이 많이 나는 구질이 발생이 되고 있어요. 백스윙 했다가 이렇게 앞쪽으로 내려오시면 오히려 왼쪽으로 스타트 됐다가 우측으로 나오는 구질이 나오는데요. 그렇죠. 근데 지금 오히려 왼쪽으로 훅이 나는 거는 백스윙 top도 낮은데 치고 나서 이렇게 회전이 덜 되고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이 보셨을 때도 그랬죠? 네, 다시 한번 쳐볼게요. 훅이 나는 거는 몸의 회전이 좀 덜 되고 팔의 회전이 지금 많아서 그렇거든요. 자, 백스윙 했다가 그렇죠. 치고 나서 오른쪽 다리가 완전히 돌아갈 정도로 힙 벨트가 타깃을 볼 수 있도록 계속 회전이 돼야 돼요. 네, 손만 회전이 되는 게 아니라 팔이 갔으면 몸이 그렇죠. 몸까지 같이 회전이 돼야 돼요. 빈스윙 한 번만 더 해보고 공 쳐볼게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처럼요. 지금 오히려 훨씬 더 허리가 더 편안할 거예요. 그죠? 여기서 딱 멈춰줬으면 허리가 약간 C자로 되면서 좀 허리에 무리가 있는데, 그렇죠. 피니쉬가 안 되는 거죠. 맞고 나서 같이 돌아가면은 몸도 일자로 되고 몸이 서 있기 때문에 허리에 무리가 덜 가고 있어요. 다시 한번 쳐볼게요. 힙 회전을 더 자신 있게 해주셔야 돼요. 네, 한 번만 더 쳐볼게요. 지금 힙 회전 좋았어요. Good shot! 지금 좋았어요.